작문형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내용을 포함하여 한국의 화폐 속, 화폐 뭐예요? 돈이죠, 돈. 그죠? 돈. 화폐 속 인물과 나의 고향 나라 화폐 속 인물. 자, 그럼 여러분 한국의 화폐와 여러분 나라의 고향 나라의 화폐 속의 인물에 대한 글을 쓰는 겁니다. 한국의 5만 원권에 있는 여성은 누구일까요? 그렇죠? 신사임당이죠. 신사임당은 시와 이제 시를 잘 썼다고 해요. 그림도 잘 그리고, 그리고 시인이면서 화가였다고 합니다. 신사임당. 그리고 아들을 잘 키웠죠. 율곡 이이 5,000원 내 엄마입니다. 한국의 1만 원권에는 어떤 왕이 있어요? 그렇죠. 세종대왕이죠. 세종대왕을 왜 사람들은 존경할까요? 그래서 위대한 업적을 많이 또 세웠고, 또 뭐예요? 백성들을 너무 사랑해서 뭐를 만들었어요? 한글을 만들었죠. 훈민정음, 한글의 옛날 이름은 훈민정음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자신의 고향 나라에서 사용하는 화폐에도 인물이 있나요? 많죠. 중국에는 모택동 있고, 그 다음에 그 베트남에는 호치민 이렇게 있죠. 여러분 나라는 대부분 또 그림 있잖아요. 자연 풍경 유명한 관광지 그런 그림들이 있기도 하고요. 사람, 인물에 대한 거고 어떤 활동을 했나요? 라고 여러분이 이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5만 원권에 있는 여성은 누구라고요? 신사임당이다. 그죠? 신사임당. 어떤 활동을 했을까요? 그녀는 그림에 재능이 있었고 또 자녀를 훌륭하게 키웠다. 한국의 그다음에 어떤 활동, 좀 그냥 편하게 쓰면 돼요. 그다음 두 번째, 1만 원권에 있는 왕은 누구일까요? 한국의 1만 원권에 있는 왕은 세종대왕이다. 그죠? 세종대왕은 백성을 사랑해서 그 자기들의 그 나라 사람들을, 자기 백성들을 너무 사랑해서 위대한 업적을 많이 남겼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다. 그래서 세종대왕이 위대하다 그러면 그 사람이 많은 업적을 해서 뭐 많은 책을 쓰고 한글을 만들고 그리고 많은 기구를 발명을 하고 그리고 영토를 넓히고 물론 어마어마한 업적을 했죠. 그렇지만 그 모든 것들이 그가 백성들을, 국민들을 너무 사랑해서 위대한 업적을 남겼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존경을 하죠. 그래서 한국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다. 그래서 그럼 여러분 나라에서 이제 그 화폐 속의 인물에는 누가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화폐는 마오쩌둥이 있다. 그죠? 모택동, 마오쩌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중국. 그래서 마오쩌둥은 중국에서 제국주의를 몰아내고 중국을 통일하고 중화인민공화국을 세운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분의 업적, 모택동의 업적. 여러분 호치민이면 호치민은 외국 세력을 몰아내고 프랑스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프랑스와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또 미국과의 전쟁을 승리로 이끈 인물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러분 생각에 이제 마오쩌둥은 중국에서 제국주의를 몰아내고 그 다음에 중국을 이제 통일하고 중화인민공화국을 세운 사람이기 때문에 세운 업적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업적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일을 이제 업적을 이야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나라마다 각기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예를 들면은 이제 여러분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